이 판만 딱 하고 잠깐 부엌을 좀 갔다 오겠습니다. 제가 아무리 이 이터널 리턴을 사랑한다지만 먹을 건 또 먹으면서 게임을 해야 되지 않겠나요?
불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. 좋다. 지켜보거라.
케이크를 좀 가져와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하찮은 일이구나.
다 나왔네.
이번만 참아주겠다. 이번만이다. 한때 이 숲을 메어줬던 곳이다.
제가 이 배스킨라빈스에서 아이스크림이랑 파리바게트에서 케이크를 사왔거든요.
봐줄만 하다고? <laughs> 건방진 것 당연하지 않느냐.
그거를 좀 먹으면서 할 수 있도록 아주 잠깐의 시간 동안 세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몸에게 연연시키는 것이냐? 어쩔 수 없지.
<laughs>
어, 마음에 든다. 흡족하구나. 어지럽다. 빈혈이 올 것 같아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아직 자랑할 물건은 아니겠지만,
건방진데?
내가 조금만 진심이 되면 이 정도다.
뭐 가져간 거지? 이거 카우보이 모자 재료식이 뭐지?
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
뭔가 하나 먹었는데? 십자가는 아니구나.
봐줄만 하다고? <laughs> 건방진 것 당연하지 않느냐. 겁먹은 건가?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
멧돼지가 없네요. 누가 먹었나봐.
자, 어떠냐? 조금은 감탄해도 좋은데 말이다. 아, 조금은 쓸만한 것이 나와준 것 같구나.
점점 빌드업이 기억나기 시작했어.
별것 아닌 나뭇가지로구나. 아, 건방진 것! 네 피가 무슨 맛인지.
양궁장에 골목길 둘 다 운석이면 둘 중에 하나 정도는 먹을만 하거든요.
내 빛이야말로 징조의 분노!
한번 가보죠. 원래 지금쯤 한 20초 남아야 되는데 시간 넉넉하네.
무엇을 원하는 운명의 끝은 지금. 징조의 분노!
이러면 첫 오브젝트 전에 9레벨 찍겠는데?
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 아, 내 빛이야말로 징조의 분노! 내 빛이야말로 징조의 분노!
별 하나가 적군요.
이 틈이 너희들 모조리 것이다!
나쁘지 않아요.
왜 그래?
인간이란 속이 참 거다.
무섭게.
약하고 덧없지.
이러면 오브젝트는 못 가죠.
나쁘게 생각하지 말거라.
요렇게만 챙기자.
별 하나가 적군요.
빌럽까지.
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.
Leveling 합시다. 그래도 킬 하나 먹었으니까 나쁘지 않아.
운명의 끝은 죽음.
마법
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.
무엇을 원하느냐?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. 무엇을 원하느냐? 내 그야말로 진짜의 분노! 자, 너의 힘을 내게 보여라! 서늘한 곳이로구나. <laughs> 마음에 들었다.
방금 먹혔네. 글슈보다 아이젠이 낫겠죠?
이 거리가 핏빛으로 물들 것이다.
아이젠 방관, 아이언 메이든 방관이 15%인데?
아, 이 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물건이구나.
글슈 버릴까?
내 샤 진짜의 분노! 내 친히 너희를 지켜봤을.
애들 평균 방어력이 낮아가지고 이제 깡스증도 괜찮다.
이 몸의 시간이로구나.
아, 반갑습니다. 주하. 태 있네.
분수를 알거라! 네 의지는 이 몸이 이어가겠다. 자, 너의 힘을 내게 보여라!
방어 버릴까? 아, 반갑습니다.
성수에 닿으면 진짜 아플까?
오랜만입니다.
너무 대단한 걸 알거라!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 운명의 끝은
뭐야, 65포인트밖에 안 해?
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.
싸네?
별 하나가 적군요.
잘 지냈다고 볼 수도 있죠.
하찮은 돌멩이로구나.
크게 막 커다란 문제가 생겼던 건 아니니까. 이제 단순히 제가 이제 이 컴퓨터를 굉장히
마음에 든다.
그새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.
오랜만에 잡는다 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고. <laughs>
이 몸은 소멸의
그새 많이 사라졌네요.
덜 가서 무기 하나 만들고 연못 한번 가봅시다.
구할 사람은 저리 있노라. 깨달은 고민하겠네.
그럼요. 안 했으면 바로 안 왔죠. 이게 뭔가 이거 클릭하는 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?
시간이로구나.
원래도 소리가 이랬나?
별 하나가 적군요. 많이 사라졌네요.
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.
운명의 끝은 죽음.
넌 내 말거라.
운명의 끝은 죽음.
뭐야 이거? 선녀강림 먹혔네?
깨달아라. 이는 전설이로다.
일단 11숙이에요.
별 하나가 적군요.
숙련도 굉장히 높고
네 의지는 이 몸이 이어가겠다.
아직 흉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
헤이즈가 죽였어.
별 하나가 적군요.
이 너희들의 죽일 것이다.
해제해드리기 나쁘지 않아요.
아, 얘가 아니라 쟤를 죽여야 되는데 아쉽네.
나쁘게 생각하지 말거라.
나쁘지 않긴 한데.
한때 이 힘을 메어두었던 곳이구나.
뭐야?
하지만 소용없었노라.
너무 맛있어.
보아라, 이것이 진조의 능력이다.
라이터도 있어.
아, 마음에 든다. 흡족하구나. 네 의지는 이 몸이 이어가겠다. 자, 나를 내게 보여라. 무엇을?
목적지 운명을
목을 끊어내리라.
왜 그래? 가던 길 가지. 나도 바빠.
움직여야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덤비는 것이냐?
야, 여기 시체가 몇 개야?
이것이 진조의 능력이다.
시체가 엄청 많은데?
과연 특별하구나.
치감이 있으니까 우치하로 바꾸자. 혹시 모르니까 뒤에 카메라 하나만 깔아놓고.
내 진조의 분노! 내 진조의 분노! 내 시간이다.
뭐야? 맛있는데?
성리는 물결이 퍼지는 것처럼.
하트 소리 들리는데?
그거는
하트 소리가 들렸는데도 생나가 먹히지 않았다는 소리는 싸우고 있다는 소리가 아닐까? 그냥 먹었네? 안 싸웠나 보다.
어지럽다. 빈혈이 올 것 같아. 무엇을?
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
별 하나가 적군요.
자, 얀이랑 하트예요.
아직 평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
운석으로는 뭐 갈까요? 장신구 갈만한 게 생겼나? 그런 거 없나?
쿨한 사람은 얘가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
<laughs> 운석으로 갈만한 장신구 없죠? 뭐 있나? 뭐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자, 너의 내게 보여라. 아, 어지럽다. 비 내리는 것 같아.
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.
저주는 겹치잖아.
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
운명의
모두 뜯어내리라. 모두
대환단이다.
그래, 무엇을 원하나?
이거 네크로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아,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.
네크로 가고 운석으로 카바나 올린 다음에 포스코로.
때면 무르익었도다.
아, 좀 애매하네.
나의 몸은 나의 힘과 함께.
차라리 더문을 갈아야겠는데 이거?
왔노라, 보았노라, 만들었노라.
호루스가 사기템이다. 다음 기회에 한번 가봅시다.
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아, 조금은 쓸만한 것이 나와준 것 같구나.
호루스? 의념? 나쁘지 않긴 한데. 원래 여제를 가려고 하긴 했거든요. 지금 남은 애들이 다 그거라 가지고 여제를 한번 갈까 생각을 했는데
보았노라, 만들었노라. 그래, 먹을 시간이로구나.
호루스도 괜찮네.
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 내 이야말로 징조의 분노.
속보로 갑시다.
자, 너의 세계도 자연도 전부 징조의 힘 아래 엎드리리라.
그죠, 묻죠?
내 춤이 너희를 지켜봐주마.
평타가 도착하기 전에 어이, 두 명 왔다.
루미나리가 움직여요.
진조의 분노! 무엇을 원하느냐? 그래, 이 힘이 너희를 물들일 것이다.
버려.
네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 태양이 함께하기를.
세계도 자연도 징조의 힘 아래 엎드리리라.
피노아 갈만한가? 아, 가지 말자.
건방지다. 파도 소리가 들리는구나. 내겐 익숙한 소리지. 날거라, 멍청이야. 너무 기다리지 말거라. 내 달빛이야말로 징조의 분노!
한 번 더.
좋아요.
제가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방심하면 안 되지.
당신의 의지가 운명과 이어진 결과예요.
이다.
여제 갈 필요도 없었네. 하긴 뭐 더문에 있는 저주도 딱히 뭐 버려지는 스펙은 아니니까.